어김없이 오늘도 평화로운 칼라디아 대륙의 남부제국에서 이제 영향력이 매우 커진 도너반은 스터지아에서 남부제국으로 귀화한 비쇼르키의 부탁을 들어주기로 합니다. 개인적인 복수로 블란디아의 귀족 에카란트를 잡아달라는 부탁이었습니다. 계속되던 전쟁이 멈추고 그만큼 여유로워진 도너반은 에카란트를 잡기 위해 블란디아로 향합니다. 마침내 블란디아 귀족들과 함께 있는 에카란트를 발견하고 다짜고짜 싸움을 거는데 어우야, 숫자가 너무 많이 차이나네요. 하는 수 없이 잠시 물러나도록 합니다. 잠시 후 블란디아의 귀족들이 바르책으로 들어가는 순간 그때를 노려 에카란트를 잡습니다. 에카란트 주변에 있던 귀족들이 싸움에 참여해서 숫자가 좀 차이가 나지만 다행히 도너반의 군대는 정예들로 구성되어 있어 이 정도 숫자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 더군다나 181명의 정예병을 모두 컨트롤할 수가 있죠. 자, 전장으로 가시죠. 전투가 시작되고 기병들을 이끌고 도너반이 선제 타격을 하러 갑니다. 지형은 나무가 우거진 숲이기 때문에 궁수들과 보병을 배치를 잘하기만 하면 블란디아의 자랑인 기병대를 충분히 쉽게 막을 수 있을 것 같네요.
Face outward! Cavalry! Mounted archers! Charge!
으아, 무리하는 바람에 도너반과 말의 체력이 거의 반피가 달았습니다. 그래도 꿋꿋하게 크게 한 바퀴 돌아서 적의 진영 뒤쪽으로 접근합니다. 함께 왔던 제국의 기병대와 함께 적 후방을 타격합니다. 먼저 선제 타격을 한 뒤 뒤로 빠져서 보병대와 궁병대를 지휘하기 시작합니다. 비교적 나무가 없는 언덕 지형에서 궁수들과 함께 다가오는 적들을 상대할 생각입니다. 도너반을 따라서 들어온 블란디아의 기사들을 몇 명 처리하고
Archers! Move! Ready yourselves!
기병들을 인솔하고 뒤에 왔던 제국의 보병대를 다시 지휘하기 시작합니다. 그 사이에 블란디아의 기병대가 다시 뒤쪽으로 빠지네요. 살짝 추격하면서 괴롭혀줍니다.
Archers! Move! Go! Bowmen! Forward!
멀리서 적 보병대가 높은 지형으로 접근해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도노반도 자신의 보병들을 높은 지형으로 이동시키기 시작합니다. 살짝 늦은 감이 있지만 도노반과 제국의 기병들이 계속해서 견제해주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조금 늦은 탓일까요? 궁병들과 보병들이 서로 엉겨붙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보병들을 먼저 돌격시키고 궁병들의 위치를 다시 재조정합니다. 그리고 이내 시작되는 망치와 모르 작전.
Cavalry on my flank!
블란디아의 병사들이 거의 대부분 긴 창을 들고 있어 기병들의 돌격이 저지되기 쉽지만 그래도 두려워하지 않고 남부제국의 기병들은 끝까지 돌격합니다.
Infantry, move! Line formation! Infantry, follow me! Footmen, forward!
Form a squad! Face that way! Archers, move! Archers! Forward! Turn to attack! Move it! Look that way! Cavalry, kill them all! For glory!
모든 적들이 쓰러지고 도너반이 승리합니다. 에카란트를 사로잡는 데 성공했죠. 도너반은 에카란트 말고 다른 포로들은 모두 풀어주고 에카란트의 회유에도 도너반은 비쇼르키와의 약속을 지키기로 합니다. 에카란트를 사로잡은 이후 도너반은 자신의 클랜 소속 병사들을 모집하기 시작했고, 그러던 도중 블란디아의 한 귀족을 만나게 됩니다. 도너반은 블란디아의 헤카르트를 바로 회유하기 시작합니다. 남부제국으로 와서 쓸데없는 희생을 피하고 라가이아 여왕 밑에서 함께 싸우자고 말이죠. 하지만 원하는 것이 너무 많군요. 역시 블란디아 사람들은 욕심덩어리입니다.
Cavalry, follow me! Horse, attack! Infantry, charge!
어쩔 수 없이 블란디아의 헤카르트를 정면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Infantry, charge! Archer, charge!
이렇게 병력 차이가 많이 나는데 항복하지 않고 요구사항만 많이 늘어놓고 있네요.
그렇게 일방적인 싸움이 끝나고 도너반은 헤카르트가 소유하고 있는 게르세구스 성을 포위합니다. 전투가 시작되자마자 사다리를 이용해 성벽 위로 올라갈 생각입니다. 제가 지휘하는 병사들을 모두 저를 따라오게 만들었으니까 이제 이 병사들과 함께 성벽을 오를 겁니다.
I'll tear your limbs! Omen Hold fire! Hold fire! Will! Come on!
Move! Stand apart! Sergeants, take command!
순식간에 공성전이 끝나버리고 남부제국은 게르세우스 성을 함락시킵니다. 그런데 그 틈을 타서 사로잡은 에카란트가 도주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휴전협정이 맺어지자 말자 다시 블란디아를 찾았습니다. 블란디아의 군단도 따라다니면서 에카란트를 찾았지만 한참을 돌아다녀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베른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에카란트를 마주합니다. 에카란트는 이번에는 죄 없는 베른의 시민병까지 모집하여 저로부터 도망가려고 저항합니다.
Bowmen! Move! Turn to enemy!
하지만 남부 제국군의 엄청난 위험 앞에는 그 어떤 군대라도 의미가 없죠. 하물며 상대는 이번엔 거의 농민들이 대다수입니다. 이번에야말로 에카란트를 사로잡아 비쇼르키에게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에카란트는 이번에도 도노반의 손에 잡히게 됩니다. 몇 번이나 도망쳤지만 결국엔 다시 도노반의 손에 잡힌 에카란트. 이번에도 비쇼르키와의 약속보다 자신과의 거래를 하자고 주장을 하지만 어림없습니다. 이번에야말로 확실하게 넘기고 끝을 봅니다. 드디어 잡아온 에카란트를 비쇼르키에게 넘깁니다. 그렇게 비쇼르키는 개인적인 원한도 갚고 칼라디아는 또다시 평화를 되찾는 데 성공합니다. 또다시 동부전선으로 떠나게 된 도너반. 과연 칼라디아 대륙의 패권은 어느 나라의 손에 떨어지게 될까요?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엔 쿠자이트와 한판 승부 기대해주세요.
Oh, give him hell!